내가 이런 고민이 있는데 너 고민 들어줘.
나 친구로 생각하나?
문제가 뭐냐면
내 얼굴이 더 흉흉하다 그러던데? 취하니까 너 진짜 못생겼다.
이 안에 뭔가 있는 거지. 이 안에. <laughs>
카페에서 대화 나누는 거, 뭐 카페 사람들도 많고 보는 시선도 많은데 뭐. 근데 이건 좀 문제가 있다.
뭐 어떤 거?
드라이브 카페, 막 후진하고 막 이런 카페는 조금 내가 보기에는 그런 카페는 나는 조금.
아, 굳이 이거 안 해도 되는데 사이드미러 보면 되는데. 아, 나는 그것도 괜찮아. 너무 좋아. <laughs> 너무 좋아.
그것도 괜찮아?
그리고 인스타 감성 카페를 가야 내 사진을 찍어줄 수 있잖아. 걔는 내 사진을 찍어줘야 돼.
사진을 너무 못 찍어. 그리고 걔네 앞에서 막 약간 예쁜 척 하잖아. 막 어우 찍기 싫어, 어우 찍기 싫어 이러니까 나도 너네랑 가기 싫어.
나는 어차피 커피를 좋아하기 때문에 커피를 놓고 대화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절대 안 되는 건 룸카페. 밀폐된 곳. 정말 객관적으로 봤을 때 연애의 그런 기분이 나는 곳들은 필요가 없다.
같이 못하겠다. 인정, 약간 인정.
굳이 굳이 그런데 또 그런데 비싸요.
맞아.
뭐 술 뭐 문제 되는 이게 좀 걸리는 게 맥주, 소주 뭐 이런 밥집에서 뭐 먹는 게 곁들이는 한 잔 정도까지는 괜찮아.
주종은 어때? 뭐가 더 걸려? 어.
근데 갑자기 이제 남산 밑에 막 분위기 좀 바 같은 데 가가지고
아, 누가 막 빠가지고 이래.
노래가 막 따라란 이런 데는 나는 좀 뭐랄까 그것 또한 남자의 개수작. 뭐 소주 한 병 사고 거기다 사이다 그냥 80% 넣어가지고 그냥 먹고 그러면 되지 뭐.
아, 그건 이건 좀 공상 맞잖아. 분위기 좋은데 가볼 수도 있잖아. 그리고 그런 데 가서 내 사진 찍어줘야지.
아 또 아. 그러니까 정확히 말해. 친구야 노예야.
취하니까 너 진짜 못생겼다. 막 이런 얘기밖에 안 해. 이런 얘기만.
진짜 재밌는데? <laughs> 야 대박!
<laughs> 아니야.
나 걔랑 술 먹게 해줘. 술에도 로맨틱한 난이도가 있잖아. 누가 봐도 딱 둘이 뭔가 로맨틱한 분위기가 날 것 같이 보이는 그런 데는 no.
있다! <laughs> 너무 좋아. 아, 나 친구들 너무 좋단 말이야.
둘 다 연애를 안 하고 있어. 그러면 볼 수 있다고 생각해.
어.
나는 내 연인이 있어. 근데 굳이 영화 같은 경우는 뭐 얼굴 보는 것도 아니고 대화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러고 2시간 있다 오는 건데 굳이 그거를
아, 그렇게 따지면 애인이랑도 영화를 왜 보냐? 집에서 혼자 보지.
공간에 설렘이 있잖아.
아,
어둡고 뭔가 어두운데.
그러니까 이 안에 뭔가 있는 거지. 이 안에 <laughs> 지금 굉장히 검은 마음이 있는 거야. 나랑 쟤랑 영화를 본다고? 뭔가 좀 약간 이러면은 그 친구가 친구가 아닌 거지.
로맨스 영화 이런 거 안 돼. 내가 좀 많이 울거든? 애니메이션 봐도 울어. 그래서 아니, 뭔 소리야.
못생겨 보일까 봐?
<laughs> 이렇게 울 거, 너 놀릴 거 아니야. 그래서 난 그건 싫어.
근데 오히려 나는 고민을 토로하는 게 진짜 친구라고 생각해.
그래, 맞아.
진짜 아니 내가 얘한테 막 여자 때문에 고민을 얘한테 나눠.
어.
그럼 얘랑은 절대 사귈 마음이 없는 거지.
그렇지.
그런 게 오히려 나는 더 이게 좋다고 생각한다?
그게 더 클린한 거야. 고민은 보통 새벽에 생기잖아.
그렇지.
난 새벽에 전화해가지고 내가 이런 고민이 있는데 너 고민 들어줘. 이렇게 하면은 그 고민 들어주고, 그리고 애인이랑 생긴 문제를 애인한테 <laughs> 말할 수는 없잖아.
어. 그렇지. 그거 앞당이지.
마음이 이렇게 있을 때.
뒷담해야 마음이 편하거든.
그렇지. 그럴 수 싶을 때가 있잖아.
맞아, 맞아.
그건 있어. 내가 졸리면 자는 척하고 안 받아. 그 다음.
인성 진짜.
<laughs> 아니.
아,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오버라 생각해요. 그러니까 할 수 있는데 저는 밤에 전화 받는 거 굉장히 싫어해서 나 밤에 자야지.
뭐야? 밤에 전화하는 거? 왜? 할아버지요. <laughs> 쉬어주세요.
사실 사람이 너무 늦은 밤에 전화하고 이런 게 예의는 아니잖아.
예의가 아니다. 어, 맞아.
그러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 굳이 이렇게 해야 되나? 좀 오버? 그리고 많은 친구들이 술 취해서 전화해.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성심성의껏 다 들어주고 다 막 아 그렇구나 다 위로해줘도 또 하고 다 받아주고 잘 우쭈쭈쭈 하고 재워도 다음날 아침에 기억을 잘 못해.
똑같은 말 또 하지? <laughs>
노는 거 다 할 수 있어. 뭐 술 먹고 공연 보고 다 할 수 있는데 선을 지키자가 제일 중요한 거지.
이런 거라니까? 친구면은 메뉴 선정에 좀 걸리는 이런 게 없어야지. 이런 게 조금이라도 걸리면 그거는 친구가 아닌 거지.
아,
근데 나는 왜 이 그 남사친 여사친이란 개념에 계속 좀 얽매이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. 너무 좀 남사친 남녀가 아니라 친구, 친구, 손에 손잡고 친구에 좀 많이 생각했으면 좋겠어.
응. 당신도 나랑도 친구. 친구. <laughs>
얘랑요?
왜 그래? 아니, 안 친해요, 우리는. 남사친이 아니에요. 안 친구 아니란 말이에요.
할 이야기가 없어. 비즈니스예요.
우리.
뭐 가서 무슨 얘기 얘랑.
그러니까 뭔 얘기.
뭐 얘랑 하는 일도 다르고 전공도 다르고. 이게 얘랑.
별로 아니, 관심이 없어, 미안한데. 듣고 싶지 않아.
그렇죠. 공부 잘하는 애들 어려워요.
<laughs>
단어 선택이 달라서요. 공부 잘하잖아. 나 얘는 불편해요.